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죠?
아, 제가 어제 너무 따끈따끈하죠?
어, 어제 무슨 일이야?
바로 어제 윤아를 만나고 왔습니다.
음.
소녀시대 윤아.
윤아, 그 윤아, 실물 깡패.
음, 그쵸. 더케이투 종영 인터뷰를 하느라고 윤아 씨를 만나고 왔어요.
아, 맞아요. 우리 김영이 또 방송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.
예.
음, 어땠어요? 우리 꽃사슴.
아, 근데 정형은 많이 만나봤을 거 아니에요. 가요 기자니까 자주.
그쵸, 맞아요. 몇 번 봤어요. 음.
근데 진짜 꽃사슴이더라고. 나 괜히 그 꽃사슴이라는 친구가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
아, 음,
약간 그리고 가요 기자들은 항상 영화 기자들한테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. 진짜 이쁜 거는 영화 배우들이니까 영화 기자야말로 진짜 미에 늘상 노출되어 있고 늘상 더 적응해 있을 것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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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근데 그런 저조차도 윤아 씨 실물은 진짜 너무 놀라워.
넘사벽.
넘사벽이고 그리고 얼굴도 진짜 이쁜데 어, 행동하는 게 어떻게 그렇게 이쁘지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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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땠는데요?
눈이 너무 반짝거려요. 무슨 말을 해도 너무 열심히 듣고 깊게 고민하고 이런 게 느껴지고 소녀처럼 좋아한다는 말의 표본이랄까?
아,
까르르 까르르 거리고 이십육 세더라고.
아, 윤아 몇 살이지? 내가 찾아봐야겠다.
그렇게 어리진 않아요.
이십육 세가 그러기 쉽지 않은데.
음, 근데도 근데 또 그 와중에 생각이 깊어.
음,
생각이 깊은데 우울하냐.
음,
까르르 까르르 거려.
안 우울해.
끝날 때는 사생팬이 돼가지고 사진, 사진 한 장만 찍을까요? 이렇게 하면서 했다.
사진을 찍으셨어요?
아, 사진은 왜 찍었냐면, 음, 여배우랑 사진은 잘 안 찍는데 일부러 찍었어요. 왜냐면 다이어트 자극 사진으로.
음, 아.
그리고 일부러 전신샷도 찍었다니까. 셀카로 찍고 전신샷으로도 찍고.
근데 그게 진짜 여러분 다이어트가 되는 게 우리 김영이 또 전설의 레전드 사진이 하나 있어요.
뭐죠? 나 기억 안 나.
이 여름 아시죠, 여러분? 우리 고교천세영 나왔던 <laughs> 여름이랑 둘이서 같이 막 눈 오는 배경인가?
아,
거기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<laughs> 김영 진짜 팔이 여름이 허벅지만
아니 내 생각 허리 허리. 진짜 아, 내가 왜 그랬지 그거.
신선 봐라. 그걸 또 팔뚝이 나 있잖아. 근데 이러고 찍었더라고. 이러고 찍었나?
지금처럼 이렇게.
내 팔뚝 봐라. 어, 마지막으로 본 게 아마도 소녀시대 작년에 컴백, 작년 맞죠? 라이온하트가. 가물가물하다 이게? 아마 maybe 작년, maybe인데 maybe last year에 그 파티로 컴백하기 전에 진짜 파티를 한번 했었어요.
아,
어, 그 반얀트리에서 다 기자들이랑 맨 처음 모여서 질의하고 밥도 먹고.
가요기자 좋다.
아, 아니,
반얀트리 나 평생 못 가봄.
돈을 회사에서 우리가 내줬나? 응? 그때 더치했나 모르겠네. <laughs>
김영란법 없을 때잖아.
아, 항상 그런 건 아니야. 진짜 인생의 이벤트로 반얀트리 한번 갔었는데, 왜, 왜 반얀트리에서 갔냐면은, 그러고 나서 거기서 뭐, 그 풀장 앞에서 쇼케이스를 했거든요.
네.
팬 쇼케이스를.
음, 아,
네, 그래서 그냥 거기서 겸사겸사 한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그날 이제 소녀시대 여덟 명 다 같이 앉아있는 걸 봤는데, 아, 윤아가 처음으로 금발을 한 거예요.
아, 어.
그때 데뷔하고 나서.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. 그리고 아까 전에 김영이 얘기했잖아요. 눈이 똘망똘망하다고.
뭐야, 렌즈야, 뭐야. 렌즈 좀 사고 싶다, 렌즈라면.
저는 진짜 에스엠 아티스트들이 대단한 게 뭐냐면은 대부분 다 한류스타예요. 저, 뭐 전원 다 한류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회사에서 좀 잘 그렇게 해주는 것 같아.
응, 그치.
교육을 잘 해주는 것 같아. 그래서
때가 안 묻었더라고.
그죠? 그죠?
어쩜 그렇게 맑아?
진짜 맑아요. 약간 고생 모르고 자란 집 애들 같은데 또 그렇다고 하기에는 생각이 또 다들 깊어요.
응. 아니, 그래서 아까, 어, 어제는 열이 받는 게, 우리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. 얼굴 이쁜 애들이 마음도 이쁘다.
어.
그걸 뭔가 직면한 느낌?
그리고 성격들이 소녀시대가 왜요?
윤아 씨 생각하니까 웃음이 나네.
날 행사에 그래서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주인공들이 이렇게 쫘라락 오더라고요, 소녀시대가. 근데 뭐가 그렇게 신이 나는지 계속 깔깔깔 까르르 까르르 거리면서 엘리베이터를 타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못함, 그 엘리베이터를. 뭔가 나랑 감수성 자체가 다른 인간인 것 같은 거 있잖아요.
왜? 아, 너 만나면 때 묻을 수도 있어.
어, 약간 그래서 까르르.
소녀시대 오염될 수도 있어. 어떡하냐, 진짜.
음,
이번 생은 전 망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말랐어요.
망했어요. 음,
약간 못 찾겠더라고.
목소리를.
직원들 사이에서, 사이에서 이제 윤아 씨가 같이 오는데 너무 말라가지고 어휴, 윤아 씨 어디 갔나 이러다 겨우 찾아냈어.
너무 안 보일 정도로 종이장 같아서.
응, 종이장 같아서.
아,
그리고 또 진짜 이게 뭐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는다는 걸 느낀 게, 어렵게 인터뷰를 어려운 자리구나 이런 걸 느꼈는지 여기 턱까지 오는 터틀넥에 자켓을 걸치고
음. 지금 생각만 해도 예쁨.
음, 발목까지 오는 바지에 단화를 신고 진짜 무슨 면접 보는 복장으로 단정하게 온 거예요. 사진을 안 찍어도 되는 일정이거든요. 그러면 대부분은 진짜 영화 배우들도 모자 쓰고 와요.
어, 아,
모자 쓰고 메이크업 안 하고
맞아. 아니, 최시원 씨도 그때 주황색 비니 쓰고 와서 내가 너무 깜짝 놀란 적이 있어.
생각을 하고, 아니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더 케이투에서 캐릭터 맡은 캐릭터가 안나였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마지막 인터뷰였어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어, 케이투 마지막 일정이다. 오늘 나와의 인터뷰가.
음.
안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없냐. 이렇게 물어봤더니 또 까르르 까르르 거리다가 갑자기 또 눈물이 그렁그렁한 거야.
어떡해.
아, 진짜 소녀야, 소녀. 진짜 소녀시대야.
아, 이래서 소녀시대, 소녀시대 하는구나, 진짜.
음, 진짜 이 장명 잘 지었다. 아주 소녀다. 진짜 여전히 소녀예요. 그리고 나는 이것도 진짜 똑똑했어. 옛날에는 소녀시대라는 타이틀을 벗으려고
음.
노력을 했는데 지금은 그냥 가수 무대 위에 올라갔을 때는 소녀시대도 하고 배우도 하는 윤아하고 연기를 할 때는 배우도 하고 소녀시대도 하는 윤아로 봐줬으면 좋겠다.
음, 진짜 좋은 말인데요, 그거는? 그 아이돌이 무대 위가 아니라 다른 곳에서까지 자기의 그런 바른 이미지나 아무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유지하는 게 솔직히 피곤한 일일 수 있거든요. 그런 면에서 윤아는 진짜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.